자, 그 다음에 저희 자, 교재 페이지 쪽 보면 테스트 코드 작성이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올려놨죠. 자, 이거를 만들고 시작할게요. 자, 처음에 저희 그 IntelliJ 쪽 보시면 도메인 예, 테스트라고 시작되는 도메인이 있어요. 이쪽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자, java com ll chat app 밑에 자, 같은 계층으로 만드시는 거가 좋아요. 자, 그래서 저희가 챗 메시지하고 이렇게 있죠. 자, 근데 저희는 채팅 관련된 거고요. 이거는 자, 이거 말고 챗 앱 밑에 챗 쪽은 저희가 뭐 테스트할 건 아직 없으니까 여기 밑에다가 article 이렇게 하나 만들고, 자, 그리고 자, 패키지 하나, 자, 같은 형제로 자, 멤버라고도 하나 만들게요. 자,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만들어 주세요. 자, 일단 처음에 멤버부터 할 거니까 멤버를 우선적으로 작업을 해볼게요. 자, 멤버 밑에, 자, 멤버 밑에 멤버, 자, 멤버 이제 메인 모듈 밑에 서브 모듈로 멤버 넣고, 자, 여기서 점 찍고 네, 바로 한번 가볼게요. 그 밑에 있는 서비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자동으로 계층이 됩니다. 자, 멤버 메인 모듈 밑에 서브 멤버 모듈 밑에 서비스라는 계층에다가 저희가 이제 테스트 코드를 넣을 겁니다. 자, 이쪽에다가 new하고 자바 클래스 하신 다음에 멤버 서비스 테스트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고 이쪽 안에 테스트 코드를 넣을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annotation 넣을 거 먼저 설명드리면 일단 Spring Boot test라는 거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active profile. 자, 프로필 테스트로 돌릴 거예요. 예, 돌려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실제 DB에 뭐 영향을 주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TDD 할 때. 예, 이제 실DB에 영향을 주면 안 되니까 테스트 그 프로필을 활성화 시킬 겁니다. 자, 지금 현재 테스트 프로필은 H2 데이터베이스에 연결이 되어 있죠. 예, 여기에 메모리 DB 쪽에서 이제 실행이 되는 구조인 거죠. 자, 그리고 자, transaction을 걸어주세요. 자, 이거는 저희가 뭐 eager mode, lazy mode 뭐 이런 것들 하면 그 transaction이 열리고 닫혀야지 이게 연결이 돼서 계속해서 DB 연결이 되는데 transaction 안 걸어주시면 첫 번째 뭐 그 query 날라갔다가 연결 끊어지고 두 번째 연결 때 두 번째 이제 query 날라갈 때 에러 터지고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어서 요거는 걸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transaction 걸어주면 데이터가 반영이 되지 않고 rollback이 무조건 돼요. 그러니까 테스트만 돌리고 그 확인된 다음에 실제 데이터가 업데이트 되는 게 아니라 다시 rollback을 해줍니다. 그래서 테스트 할 때 transaction 걸면 유용한 부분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데이터베이스 connection 한 그 세션이 유지가 된다. 데이트 테스트 처리될 동안. 그래서 이제 query를 두 번, 세 번 날려도 끊어짐이 없다. 그리고 두 번째는 rollback이 된다. 데이터가 업데이트 되지 않고 rollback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저희 웹페이지 쪽에 올려놓은 요거 테스트 코드 있죠. 요거 그대로 가져오세요. 사실 전체 복사하셔도 되고요. 자, 여기 이렇게 집어넣어서 자, 지금 member entity나 이런 것들은 이제 구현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요게 실행돼서 문제없이 통과되도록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회원가입이고요. 자, 받을 때 가입할 때 필요한 거는 아이디랑 비밀번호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비스단에서 얘를 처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하고 자, return 타입은 RS 타입으로 받을 거예요. 그래서 RS 데이터 안에 있는 그 멤버 가져와서 거기 있는 멤버 아이디가 0보다 큰지 그거 확인하고 이제 통과시키는 거죠. 자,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